신묘한 기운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히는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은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아직은 이 신기한 기운이 온몸을 휘감을 때마다 떨리기도 하고 신비롭기도 하지만 오늘은 양띠 보살님들을 위해 특별히 하반기 운세를 신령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온화한 성품과 깊은 마음을 지니신 양띠 보살님, 여러분의 사주에 흐르는 복록의 기운과 함께 숨겨진 그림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명운이란 밝은 기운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길흉화복이 함께하는 법입니다. 올 한 해 묵묵히 걸어온 길 위에서 여러분은 이미 다가올 거대한 기회를 위한 그릇을 닦아왔습니다. 이제 그 그릇에 복이 담기겠지만 그 복을 온전히 지켜낼 지혜 또한 필요합니다. 제 영험한 기운으로 여러분의 타고난 명운을 풀어드리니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이 4분기는 단순히 한 해의 끝이 아니라 여러분의 운명을 새롭게 빚어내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운세풀이는 각기 다른 기운을 품고 태어난 양띠 보살님들의 이야기입니다. 태어난 연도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길흉화복을 제대로 짚어낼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과 더보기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에 해당하는 파란색 시간을 누르시면 바로 해당 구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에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저 연화선녀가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 올리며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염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신의 기운으로 지켜드리겠습니다. 1979년 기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79년생 양띠 보살님, 그대의 팔자에 드디어 오랜 기다림 끝에 번영의 기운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멈춰 서 있던 듯했던 삶의 궤적이 4분기에 접어들며 폭발적인 성장의 흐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굳건히 쌓아왔던 노력의 탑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막대한 재물과 명예가 그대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는 보살님의 섬세한 감각과 추진력이 결합되어 전문 분야에서의 성취나 새로운 시작에서 눈부신 결실을 맺게 될 운명입니다. 다만 이 강력한 상승의 기운 속에는 오만함과 조급함이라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성공에 도취되어 주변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하거나 성과를 지나치게 서두르다 보면 그동안 쌓아온 공든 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시기와 질투로 인한 구설수에 휘말릴 위험이 있으니 늘 겸손하고 신중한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며 들어오는 복을 감사히 여길 때 그 복이 더욱 단단하게 굳어질 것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오랫동안 추진했던 프로젝트가 크게 성공하거나 보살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아 핵심 인재로 부상하며 파격적인 승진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전문직이나 문화, 예술, 미용 관련 사업을 하시는 보살님들은 큰 성공을 거둘 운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경계해야 할 것은 확장 욕구와 성급한 전환입니다. 충분한 준비 없이 섣불리 새로운 사업에 손을 대거나 동업자의 달콤한 제안에 휩쓸려 본업을 소홀히 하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기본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본업에 집중하고 새로운 제안은 철저한 검토와 함께 소신 있는 판단을 내리십시오. 명예와 재물은 그대가 가장 잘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재물운. 그대의 재물 창고에 큰 물줄기가 들어와 순식간에 재산이 불어날 것입니다. 오랫동안 묶여있던 투자처에서 희소식이 들려오고 부동산 거래나 증권 투자에서 큰 이익을 볼 기운이 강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찾아오는 재물은 그만큼 빠르게 빠져나갈 위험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횡재에 흥청망청하거나 과시를 위한 사치스러운 소비를 일삼다 보면 재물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조언을 구하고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지키는 방법입니다. 들어오는 돈을 흥청망청 쓰지 말고 믿을 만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안정적인 자산으로 바꾸어 놓는다면 그 복은 오래도록 보살님의 곁에 머물 것입니다. 인연, 가정운. 재물의 기운이 상승하면서 주변에 새로운 인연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보살님의 성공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이들이 있을 수 있으니 경계해야 합니다. 시기심을 품은 인연은 보살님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므로 단호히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를 피하기 위한 조언은 분별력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보다 진심으로 그대를 위하고 응원하는 소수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특히 가정에서는 배우자와의 소통을 통해 모든 것을 함께 나누는 자세를 가진다면 가족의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고 가정의 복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싱글 보살님에게는 귀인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 아이템.
79년생 보살님께는 파란색과 금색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깊은 바다와 같은 파란색은 보살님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충동적인 결정을 막아주며 밝게 빛나는 금색은 재물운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불러들일 것입니다. 이 기운을 북돋아줄 행운의 아이템으로는 파란색 계열의 반지와 목걸이, 그리고 금색 테두리의 손거울을 지니십시오. 특히 반지와 목걸이는 보살님의 기운을 맑게 하고 손거울은 외부의 나쁜 기운을 반사하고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힘을 줄 것입니다. 79년생 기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다가올 미래를 더 지혜롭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마음이 흔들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오세요. 이 연화선녀는 그대들의 앞길에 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대들의 삶에 늘 맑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신령님께 빌고 또 빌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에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연화선녀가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 올리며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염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찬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신의 기운으로 지켜드리겠습니다. 1967년 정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67년생 양띠 보살님, 그대는 이제 한 가정과 조직의 든든한 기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 세월 쌓아온 지혜와 덕이 빛을 발하는 4분기입니다. 보살님의 묵직한 존재감과 안정적인 카리스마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주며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큰 복록이 찾아올 기운이 보입니다. 조직 내에서는 중요한 리더의 역할을 맡게 되어 명예와 존경을 한 몸에 받을 것입니다. 이는 보살님께서 오랫동안 베풀어온 신뢰와 인내의 결과물입니다.
사회적 활동이 활발해지거나 명예로운 자리에 오를 기회가 찾아와 삶의 보람을 크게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과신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을 자신이 책임지려다 보면 오히려 몸과 마음이 지쳐 중요한 것을 놓치거나 타인에게 맡겨야 할 일까지 떠맡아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운세는 좋으나 그대의 건강과 마음을 먼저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복을 지키려면 내려놓음의 미덕을 배워야 합니다. 직장, 사업운, 조직 내에서 리더의 자리를 맡거나 오랫동안 추진했던 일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접목하여 사업 규모를 확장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새로운 사람과의 동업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과거의 인연이 다시 찾아와 달콤한 제안을 하더라도 충분한 검토 없이 섣불리 시작하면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조언은 현명한 판단입니다. 섣부른 감정으로 일을 결정하지 말고 서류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객관적인 판단을 내리십시오. 특히 계약서나 서류상의 하자를 꼼꼼히 살피는 것이 중요하며 보살님의 명의를 함부로 빌려주는 일은 절대 삼가야 합니다. 재물운. 보살님의 재물창고에 100억의 복이 들어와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묶여있던 부동산이나 주식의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큰 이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꾸준히 저축하거나 투자해 온 보살님들은 큰 보상을 받을 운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불필요한 지출을 경계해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늘어난 재산의 마음이 들떠 사치스러운 소비를 하거나 주변에 큰 돈을 빌려주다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계획적인 지출입니다. 들어오는 재물을 가족 모두를 위한 자산으로 재분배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안정적인 노후 자산으로 굳혀나간다면 그 복은 오래도록 머물 것입니다. 인연, 가정운. 가정의 화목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묵은 감정이나 오해가 있었다면 지금이 바로 해소할 때입니다. 그러나 가족 간의 대화 부족이 큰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보살님이 모든 것을 다 안고 가려 하거나 말을 아끼면 가족들이 오히려 보살님의 마음을 오해하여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조언은 소통입니다. 마음이 답답하더라도 가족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여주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이 행복해야 보살님의 재물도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배우자와 함께 취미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만듭니다. 행운의 컬러, 아이템.
67년생 보살님께는 진한 녹색과 연한 갈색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굳건한 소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 진한 녹색은 명예와 지혜를 상징하며 땅에 안정감을 주는 연한 갈색은 보살님의 평온한 마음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기운을 북돋아줄 행운의 아이템으로는 고급스러운 가죽 핸드백이나 천연 원석으로 된 브로치를 지니십시오. 특히 핸드백은 보살님의 사회적 활동을 원활하게 돕고 브로치는 주변의 나쁜 시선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67년생 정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다가올 미래를 더 지혜롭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마음이 흔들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오세요. 이 연화선녀는 그대들의 앞길에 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대들의 삶에 늘 맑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신령님께 빌고 또 빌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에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연화선녀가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 올리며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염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찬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신의 기운으로 지켜드리겠습니다. 1955년 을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55년생 양띠 보살님, 그대는 이제 삶의 깊은 지혜를 터득한 대현자와 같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보살님의 노력만큼 빛을 보지 못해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4분기는 보살님의 삶에 새로운 빛이 드리우고 평화와 안정의 기운이 가득 차오르는 시기입니다. 그대가 베풀었던 모든 덕이 100억이라는 거대한 재물로 돌아와 그대의 삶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이 시기는 재산 정리 및 상속, 증여와 관련하여 길한 운이 따르니 현명하게 자산을 정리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재물을 노리는 탐욕스러운 손길이 다가올 수 있으니 경계해야 합니다.
보살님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하여 이득을 취하려는 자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 모든 결정을 신중하게 내리는 것이 중요하며 자녀들에게도 이 점을 미리 알려주어야 합니다. 직장, 사업운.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보다 기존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직장인이라면 명예로운 은퇴를 앞두고 예상치 못한 퇴직금이나 보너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보살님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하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사기나 계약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부동산이나 사업체가 엄청난 가치를 지니게 되어 이를 노리고 접근하는 사기꾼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언은 신뢰할 만한 관계입니다. 모든 거래는 공적인 절차를 거치고 가족이나 오랫동안 신뢰를 쌓아온 전문가의 조언을 반드시 구하십시오. 보살님의 판단보다 전문가의 서류 검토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재물운. 그대의 재물운은 땅에서 솟아나는 샘물처럼 솟구칠 것입니다. 부동산 매매나 오래전부터 투자했던 주식이 폭등하여 그대의 재산이 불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재물을 움켜쥐려다 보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들어오는 재물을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거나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한다면 보살님의 운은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조언은 나눔의 미덕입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 돈으로 평화로운 마음을 얻는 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자녀들과 재물을 나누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하며 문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연, 가정운. 가정이 그대에게 가장 든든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자녀와 손주들의 방문이 잦아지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큰 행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족 간의 재산 분쟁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보살님의 재물이 늘어나면서 가족들이 서로를 시기하거나 오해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언은 투명한 소통과 정리입니다. 재물 관리에 대해 가족들과 투명하게 소통하고 미리 유산 등을 정리해두어 불필요한 분쟁의 씨앗을 제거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건강을 챙기며 노년의 평안을 누리십시오. 행운의 컬러, 아이템. 55년생 보살님께는 흰색과 연한 옥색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구름처럼 깨끗한 흰색은 그대의 마음을 맑게 해주고 옥색은 건강과 장수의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 기운을 북돋아 줄 행운의 아이템으로는 옥으로 된 노리개나 백자 화분을 지니십시오. 옥 노리개는 그대의 건강과 기품을 지켜주고 백자 화분은 그대의 공간에 맑고 평화로운 기운을 채워줄 것입니다. 55년생 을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다가올 미래를 더 지혜롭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마음이 흔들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오세요. 이 연화선녀는 그대들의 앞길에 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대들의 삶에 늘 맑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신령님께 빌고 또 빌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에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연화선녀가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 올리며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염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찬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신의 기운으로 지켜드리겠습니다. 1943년 계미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43년생 양띠 보살님, 그대는 이제 삶의 모든 파도를 넘어 고요한 산속의 평화를 누리는 성스러운 존재가 되셨습니다. 그대의 고생과 인내는 모두 맑은 강물이 되어 그 강물이 그대에게 100억의 재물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는 보살님의 평생에 걸친 선행과 깨끗한 마음에 대한 하늘의 보상입니다. 이 시기에는 욕심을 모두 내려놓고 그저 다가오는 행운을 감사히 여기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유는 자손들까지 이어지는 복록이므로 보살님의 현명한 결정이 후손들의 번영을 좌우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복이라도 관리가 소홀하면 흩어지는 법이니 이 재물을 노리는 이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 판단력이 흐려져 재물 관리에 소홀해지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보다 그동안 해왔던 모든 일을 정리하고 내려놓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보살님이 내려놓는 순간 거대한 행운이 찾아와 그대의 손에 100억의 재물을 쥐어줄 것입니다. 이는 과거에 정리했던 부동산이 예상치 못하게 가치가 상승하거나 먼 곳에 있던 유산이 그대에게 돌아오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친척이나 지인들의 과도한 요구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들의 부탁을 모두 들어주다 보면 오히려 보살님의 재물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조언은 단호한 거절입니다. 자신의 소신을 지키고 무리한 부탁은 정중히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보살님의 평화로운 노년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재물운. 보살님의 재물운은 매우 강하고 거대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10월에는 그동안 쌓아온 덕이 재물로 돌아오고 12월에는 그 재물이 더욱 견고하게 굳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움켜쥐려 하지 마십시오. 들어오는 재물을 자녀들에게 베풀 때 그 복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조언은 선제적 나눔입니다. 들어온 재물을 가족 모두의 복으로 생각하고 미리 자녀들에게 베풀고 스스로는 소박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는 것이 진정으로 100억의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다만 자녀 중에서도 돈을 낭비하는 이가 있다면 그에게는 조언만 해주고 재물은 신중하게 나누어야 합니다. 인연, 가정운. 가정은 그대에게 가장 큰 보물입니다. 보살님에게 찾아온 100억의 재물이 가정의 화목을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자녀와 손주들이 그대에게 효도하고 그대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배우자와의 관계에 소홀하면 가정의 평화가 깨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베풀지 못했던 마음을 가족에게 아낌없이 표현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기십시오. 조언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더욱 깊고 편안해질 것이니 서로에게 의지하며 삶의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행운의 컬러, 아이템. 43년생 보살님께는 베이지색과 은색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자연의 편안함을 담은 베이지색은 그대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은색은 잡념을 걷어내고 맑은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 기운을 북돋아 줄 행운의 아이템으로는 베이지색의 고급 방석이나 은색으로 된 작은 찻잔 세트를 지니십시오.
방석은 그대가 앉는 자리에 편안함과 안정을 가져다 줄 것이며 찻잔 세트는 맑은 대화와 지혜로운 소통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43년생 계미년생 보살님, 이 연화선녀가 신령님의 말씀을 전했으니 이 모든 기운이 그대들의 삶에 온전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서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다가올 미래를 더 지혜롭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마음이 흔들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오세요. 이 연화선녀는 그대들의 앞길에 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대들의 삶에 늘 맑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신령님께 빌고 또 빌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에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연화선녀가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 올리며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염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찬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신의 기운으로 지켜드리겠습니다. 양의 평온한 기운을 품고 태어나신 보살님, 오늘 말씀드린 명운을 잘 새겨들으셨나요? 사주는 그저 흘러가는 물과 같아 좋은 기운은 더 잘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은 미리 알고 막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다가올 미래를 더 지혜롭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대에게 다가온 이 거대한 복을 온전히 누리고 그 빛으로 주변을 환하게 비추어 주십시오. 늘 하늘의 축복과 조상님의 보살핌이 그대의 앞길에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혹여 마음이 흔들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보세요. 이 연화선녀는 보살님들의 앞길에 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보살님들의 삶에 늘 맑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신령님께 빌고 또 빌겠습니다. 신명의 소리를 계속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주십시오. 저 연화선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